어, 안녕하세요. 삼촌칼국수 김삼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늦게, 지금 늦은 시간에 어, 칼국수 한 그릇 먹으러 왔는데, 보통 우리가 일반 뭐 국밥집이나 아니면은 콩나물 국밥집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하는 곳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칼국수 집이 이십사 시간 하는 곳은 제가 거의 못 봤어요. 못 봤는데 대구에서는 아마 이 집이 아마 이십사 시간 하는 칼국수 집인 걸로 알고 있어서, 그래서 오늘 제가 그 고깃집 하는 친구하고 여기 칼국수 한 그릇 먹으러 이곳에 왔습니다. 자, 또 먹고 이제 음식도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리뷰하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북구 고성동에 있는 식당이고, 어, 여기가 이제 예전에 이제 닭칼국수로 조금 유명했던 곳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기로 왔고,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간판에도 이제 이십사 시 스물네 시간 지금 영업하는 이제 칼국수 집입니다. 그리고 주차장은 여기 보시면은 주차는 충분히 넉넉하게 주차를 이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들어가서 한번 또 먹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입구 보시면 입구에 기본적으로 메뉴판하고 이렇게 이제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셀프바 이제 기본적으로 보이고, 그 다음에 홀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, 여기 안쪽에 주방은 이제 반틈 오픈 주방으로 이제 보이고, 또 따로 저렇게 룸이 있기 때문에 아마 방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따로 모임하시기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일단 주문하면은 이제 칼국수 집들 이제 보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고추하고 된장하고 이제 김치, 김치는 직접 이제 여기서 무쳤는 이제 겉절이 이제 김치이고, 그 다음에 제가 만두를 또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만두 간장이 나오고, 그다음 메뉴는 여기 보시면은 자, 메뉴는 이렇게 이제 메뉴판이 이제 있습니다. 옆에 벽면에 보시면은 또 메뉴판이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보시기 편한 대로 메뉴 보시고 이제 주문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셀프바 오시면은 쌈장, 김치, 고추, 청양, 김치, 이제 얼음 해서, 얼음? 얼음이 뭐지? 잠시만요. 아, 여기 얼음도 이렇게 셀프바에 혹시나 또 시원하게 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얼음 이용하시고, 어, 기본 차는 나오고 이제 추가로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셀프바 이용하시면은 됩니다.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드시고 싶으신 만큼 이제 가져가셔가지고 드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밥도 보시면은 백미가 아니고 이제 검은 쌀 들어가 있는 밥입니다. 요거 제가 이따가 한 공기 떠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만두가 방금 나왔고, 만두는 요게, 요게 손만두인가? 손만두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 들어있고, 요거는 이제 육천 원에 요렇게 한 판 여섯 개 요렇게 나옵니다. 만두 속을 보시면 요렇게 만두 속이 야채하고 고기로 이제 채워져 있습니다.
하나는 바지락이죠?
요거는 이제 제가 시켜놓은 닭칼국수고, 요 보시면은 이제 닭고기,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이제 닭가슴살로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파 송송송 썰어서 올라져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칼국수 면. 자, 요거는 이제 오늘 같이 온 우리 고깃집 사장님 친구가 지금 주문한 건데, 요거는 아, 바지락 칼국수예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김가루하고 깻가루 들어가 있고, 이게 이제 호박, 그 다음에 이제 또 바지락 조개, 네, 요렇게 껍데기고, 요렇게 이제 바지락이 요렇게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칼국수 면은 우리 닭칼국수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똑같은 면을 사용하고 계시고, 보통 바지락 칼국수집 가면은 거의 해물 칼국수에 김가루가 올라가는 집이 거의 드물게 잘 없는데, 요 집은 좀 특이하게 바지락 이제 해물 칼국수인데 이렇게 김가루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조금 어, 특이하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저 손 사장님, 이거 김치 좀 갖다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자, 오늘은 제가 친구랑 같이 왔기 때문에 어, <laughs> 친구한테 셀프바를 아주 유용하게 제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김치가 일반 우리가 좀 자르는 것보다 좀 약간 좀 크게 여기는 나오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젓갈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, 근데 김치에서. 근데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젓갈 맛 잘 안 나잖아. 김치 이렇게 살짝 올려서 마무리로 이제 드시면은 어, 또 괜찮을 것 같아요.
또 카카오톡에 친구 추가하시면은 채널 추가하시게 되면은 다음에 오시면은 쓸 수 있는 이천 원 쿠폰이 나오고, 그리고 이게 어, 스탬프 적립해서 다섯 번 방문하면은 만두, 열 번 방문하면은 이제 칼국수를 이제 또 서비스로 어, 주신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엿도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. 여기 입구에 보시면 특이하게 가스 사용 대금 청구 내역이라고 어, 십이월 한 달 요렇게 이제 가스비가 나왔다. 그만큼 가스를 많이 쓰고 어, 정직하게 이제 육수를 낸다고 요렇게 이제 올려놓으셨는데, 요게 이천십구 년도, 아, 요게 이제 한 사 년 전에 영수증이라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아, 오늘은 제가 밤에 이제 예손가 손칼국수 와서 이제 닭칼국수하고 그 다음에 친구는 이제 바지락 칼국수, 그리고 이제 손만두 요렇게 세 가지를 제가 이제 먹었는데, 어, 일단 첫째로 저는 김치가 이제 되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김-, 우리 김장하고 나서 약간 좀 찢어서 이제 좀 길게 나오는 이제 약간 좀 그런 김치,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김치가 좀 크게 나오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이제 김치 맛도 어, 괜찮았어요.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이제 김치가 이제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먹었는 닭칼국수는 사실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먹었을 때 이제 그 맛하고는 조금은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육수가 어, 조금 이제 진하다기보다는 살짝 약간 겉돈다고 해야 되나요? 아, 뭔가 이제 좀 진하고 깊은 맛은 조금 이제 부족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이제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, 그리고 양은 사실 금액 대비 어, 그냥 보통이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실 닭고명이 어, 조금 더 이제 올라갔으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, 닭고기는 이제 안에 보시면은 닭가슴살로만 이제 고명이 올라가져 있고, 그리고 양은 보통이었고, 일단 육수 이제 국물이 저는 조금 아쉬웠어요. 저는 이제 조금 더 진하고 조금 더 이제 깊은 맛의 육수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단 그거 말고는 저는 뭐, 어, 괜찮은 것 같고, 자, 일단 여기, 여기 예손가 이제 손칼국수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떻게 보면은 이십사 시간 하는 곳. 어, 사실 칼국수 집이 이십사 시간 하는 곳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드문 걸로 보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술 먹고 새벽이든 아침 일찍이든 아니면 밤늦게든 어, 칼국수 이제 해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이십사 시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와서 이제 먹을 수 있다는 이제 그 장점이 제일 큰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주차가 좀 넉넉하게 편해요. 일단 주차 편한 거 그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도 제가 이제 밤에 우리 고깃집 손 사장님하고 이제 밤 시간에 제 칼국수 먹으러 이렇게 왔는데, 자, 다음에는 제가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칼국수를 먹고 아니면 국수를 먹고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삼촌칼국수 김삼촌입니다.